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이엔셀 주주님들. 자, 일단은 상승이 나왔는데 아주 그냥 다른 유튜버들 난리가 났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거 막으러 왔고요. 어, 일단은 그러니까 이때도 그랬잖아요. 이때도 제가 뭐 물론 여기까지 갈 수는 있겠죠. 여기까지 갈 수는 있으나 막바로 돌파가 안 나온다. 막바로 돌파 나오면은 제가 손에 장을 지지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가지고 결, 결국엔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당시 어땠어요, 여러분들? 맨 이제 신고가 돌파하고 뭐 십만 원 간다 이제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최선을 다해서 막았거든요. 근데 그걸 하필 많은 분들이 못 보셔가지고, 네, 근데 지금도 똑같거든요. 지금도 똑같은데 이거 좀 되풀이 되지 않게 여러분들이 좋아요로 좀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줄-, 눌러주실수록 그나마 좀 많은 분들이 보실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막으러 왔고요. 어, 저 때 워낙 많은 분들이 못 보셔서 제가 이제 좀 앞으로 썸네일이라던가 좀 자극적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네, 솔직히 좀 썸네일이 자극적이긴 한데 이게 어쩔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그렇게 안 하면은 좀 안 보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시간외가 좀 이렇게 끝났더라고요. 시간외가 좀 이렇게 끝났는데 일단은 영 점 오 몇 프로 이거는 솔직히 영향 그렇게 크게 없고요. 음, 일 점대부터가 이제 조금 그나마 영향이 있어서 요 세 개만 놓고 볼게요. 그래가지고 이십사 일하고 이십칠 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거래일에 각각 구월 삼십 일하고 구월 이십오 일 여기를 봐야 됩니다. 시간외니까 말 그대로. 그래서 구월 이십오 일 영 점 칠 퍼센트 하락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구월 삼십 일 보시면은 마이너스 일 점 사팔 퍼센트 하락하고 시작을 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놓고 봤을 때 어느 정도 상승 이후에 좀 단기적으로 눌림이라던가, 어, 살짝 줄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얘네가 분봉상 봤을 때 분봉상 올라가면은 조정, 올라가면은 조정, 올라가면 조정, 올라가면 조정, 올라가면 조정, 올라가면 조정, 올라가면 조정 이랬거든요. 계속 올라가면 조정, 그래서 또 올라가면은 네. 뭐 물론 여기서 이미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제 뭐 백 퍼센트 당연히 아니고, 어 근데 다만 이렇게 좀 장대 양봉이 나왔을 경우에 이 기간 대칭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분봉상에서도 적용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예, 긴 장대 양봉, 장대 양봉 길이가 길면 길수록 그만큼 이제 조정, 이 기간 대칭이라는 게 이게 좀 길게 걸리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오니까 이걸로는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나왔었던 거고, 그래서 여기 나왔는데 이걸로는 좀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박스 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분봉상. 그러니까 조정을 줬다가 지지 여부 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박스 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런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이 하락에 대한 저는 지금 기술적 반등 관점으로 보고 있는 게, 일단은 여기부터 뚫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좀 단기적으로 좀 노려볼 수 있는, 네, 지금 그래서 각각 저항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얘가 여기 뚫어야 돼요. 여기 종가로. 그래서 삼만 칠천삼백오십 원 이거 종가로 뚫어야, 그래야 이제 좀 이런 단순히 그 하락했었던 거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요, 제가 왜 이런 얘기 하냐면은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그 뒤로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빠졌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똑같아요. 이거랑 이엔셀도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그 뒤에가 중요하거든요. 그 뒤에가. 그래서 저렇게 안 되려면은 얘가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여기까지 좀 뚫어야 돼요. 일단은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이 구간을 넘어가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 구간을 넘겨야 돼요. 넘기는 거는 물론이고, 그 다음에 산일전기 보시면은 여기 넘겼잖아요. 그래서 넘긴 건 좋아요. 넘긴 건 좋은데, 근데 얘도 보시면은 이거 종가로 못 뚫었거든요. 종가로 못 뚫었고 아랫갭자리도 결정적으로 있었어요. 이렇게 전 영상에서 설명했기 때문에 요번에 그냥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할게요. 그러니까 이 시가가 떨어지면서 발생을 한 이 빈 공간 보고 아랫갭자리라고 합니다. 이게 저항이거든요. 저항인데 대표적으로 이제 산일전기 뭐 이쪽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엑셀세라퓨틱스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시가가 떨어지면서 발생한 이런 빈 공간 해가지고 저항으로 부딪힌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딜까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는 여기하고 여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저항으로 진 거를 볼 수가 있죠. 이거 뛰어넘어도 다음 구간 여기 있기 때문에 막혔죠. 이렇게. 제가 그래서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엔셀. 그래서 이엔셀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예, 여기하고 요렇게 있는데, 일반적으로 기술적 반등은 요렇게 보고요. 근데 얘가 진짜 달라지려면은 삼만 칠천삼백오십 원 종가로 뚫어야 산일전기하고는 달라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안 막히려면은, 이렇게 안 막히려면은 종가로 뚫어야 됩니다. 여기 여기 종가로 뚫어야 돼요. 그래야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아직 뭐 그게 나오기 전까지는 저는 좀 그 포지션 똑같습니다. 그냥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인 거예요. 지금 그냥 이거, 예, 그냥 이거예요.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그 다음에 민테크 보시면은 여기가 되죠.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네, 요렇게. 그래서 이엔셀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으로 보는 거예요. 여기 못 뚫었기 때문에. 그래서 기술적 반등 관점으로 보고, 그 기술적 반등 관점에 의하면은 여기가 각각 매도 타점이라는 거. 매도하고 이제 지켜보면서 지지하는지 보고 들어간다거나 다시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그거 보면서 네, 대응을 도와드릴 거고요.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저는 이제 돈에 미련이 없기 때문에 대응하고, 그 다음에 오늘 단타 뭘로 칠지 이러한 것들 제가 전부 다 어, 돈 한 푼 받지 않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단타 뭘로 칠지랑 대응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한 것들 알려드리고 있는데, 근데 이제 어, 몇 달에 한 번씩 몇 달에 한 번씩 이제 그 단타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몇 달에 한 번씩 드리는 좀 제가 하나 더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내용 이어지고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매수면은 매수, 매도면은 매도 해가지고 제가 보이는 것들을 한해서 모든 유튜버 중에 가장 적중률이 높다는 거를 다 증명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랑 오랫동안 하면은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에 대한 근거는 이 복리 때문이라는 건데, 이 복리 계산기로 계산을 해봤을 때 오십만 원만 투자를 하더라도 일 년 안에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꾸준하게 거둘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금액이 발생이 되거든요. 뭐 물론 이런 식으로 제가 맨날 맨날 백 퍼센트다라는 거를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모든 유튜버 중에서 가장 적중률이 높은 거를 증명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싹 다 했고, 그 다음에 꾸준한 이런 수익 계속해서 쌓아 나갈 수 있도록 그거를 제가 도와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거를 왜 돈 한 푼도 안 받고 그냥 무료로 하고 있는 거냐면은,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과 이러한 유튜버가 있다, 이런 좀 유명세가 널리 퍼져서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들로 무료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하루하루 빠르게 매수 매도하기 힘드신 분들 위해서 제가 하나 묻어두면은 일곱 배, 열 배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대시세 종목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테마 열풍인 것도 있지만 세력의 의도만 잘 파악하면은 마지막 불꽃으로 해서 일곱 배 이상 갈 수 있는지 어느 정도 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 거만 어떤 거 드렸는지 짧게 말씀을 드리면은 칠월 이십삼일 날 셀리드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 당시 제가 설정한 화살표 안 떴었는데 대시세 검색기에 떴었고, 첫 상한가 갔을 때 코로나 재료 띄우는 거 보니까 마지막 불꽃이라고 판단을 했었고, 이천 원만 이탈 안 하면은 어느 정도 여덟 배가량 먹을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드렸었고, 셀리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때 첫 상한가 갔을 때 이후에 드렸고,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이천사백 원 대비해서 여덟 배 수익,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팔월 십이일에는 제가 제닉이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골파기 이후 화살표 연속으로 뜨길래 얘도 셀리드처럼 마지막 불꽃으로 판단해서 삼천육십 원만 이탈 안 하면은 어느 정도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부근까지 다섯 배 이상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판단해서 이 당시에 드렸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삼천사백 원대 매수부터 만 오천 원 라인대까지 약 다섯 배가량 수익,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하루 매수 매도 빠르게 치고 빠지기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에 대시세 종목은 어떠한 종목인지 알려드릴 거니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버 버튼 받고 싶은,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으로 무료로 하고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시세 종목이 어떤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시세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